예루살렘 교회에 대해서는 성령 공동체로서의 교회, 오늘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성령 공동체가 어떤 교회로 나가야 되는지 그것을 우리가 가슴에 담고 손에 붙잡을 때에 우리 교회가 교회다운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안디옥 교회 세 가지 초점을 맞춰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 되는 교회고, 두 번째, 기도하는 교회고, 세 번째, 사명이 있는 교회입니다. 교회는 성령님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교회가 되어야만 합니다. 아멘. 그럼 내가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기만 하면 됩니다. 두 번째, 안디옥 교회, 기도하는 교회입니다. 이 금식하며 기도한다는 것은 가장 열심히, 가장 처절하게 기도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가 기도하는 것은 금식만 했다는 것이 아니라 금식하며 기도하기까지 정말 기도에 열심을 했고, 그리고 또 기도하는 그 내용을 보면 성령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그 성령의 음성의 인도하심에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내 할 말만 하나님께 그냥 쏟아내는 것으로 끝나는 건 완전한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순종하는 것까지가 기도입니다. 아멘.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안디옥 교회 기도하는 교회였습니다. 예향교회 기도하는 열심이 더 커지면 하나님 그렇게 교회다운 교회로 인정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안디옥 교회 사명이 있는 교회입니다. 3절 말씀입니다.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여러분, 선교사로 파송하는 사명만이 사명이 아닙니다. 교회가 하는 모든 사역은 다 선교적인 일이 돼야만 합니다. 여러분, 직장에서 일터에서 일하는 것도 하나님 영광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일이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위해서 일하는 일이다 하는 고백이 있으면 그것도 선교적인 일이 됩니다. 여러분, 사명, 예배를 사명으로 붙잡으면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그냥 내 감정적인 어떤 위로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만나게 되고요. 기도도 내 넋두리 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통로가 되고 도구가 됩니다. 예향교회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될 때 교회다운 교회로 더 우뚝 서게 되고, 그 과정을 통해서 또 새롭게, 더 뜨겁게, 더 풍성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